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사랑이 데리고 운동을 나왔습니다. 요즘 전국적으로 날씨가 굉장히 포근하죠. 와, 여기 나와보니까 저쪽에 파크볼 치시는 분들도 엄청 많이 나와 있고요. 날씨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하늘도 이렇게 새파랗고, 와, 파크볼 치시는 분들이 여기 굉장히 많네요. 저쪽 건너편에도 있고, 쪽 남대천 고수부지에 아, 같은 취미를 가지신 분들이 모여서 운동을 아주 열심히들 하고 계십니다. 사랑 이리 와. 빨리 와. 그래도 따뜻해도 겨울은 겨울이죠. 어, 찬바람은 좀 약간의 찬바람은 부는데 등에선 땀이 나고, 그래도요 우리 사랑이 감기 걸릴까봐 패딩 옷 이렇게 패딩 조끼 입혀갖고 이렇게 나왔답니다. 사랑이 엄마 갈 거야. 저쪽에선요 어떤 분이 나물 캐시는 분이 또 한 분 보이네요. 이 시기에 뭘 캘까요? 냉이를 캐나? 벌써? 음, 많이 캐셨나봐요. 비닐봉투에 가득 캐셨습니다. 사랑 이리 와. 사랑 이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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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엄마 간다. 엄마 갈 거야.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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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요 녀석 요 녀석 요 녀석 요 녀석. 오랜만에 나오니까 좋아. 응? 우리 사랑이 안 추워? 어디 보자. 어디 봐. 엄마 봐야지. 어이구, 사랑아, 엄마 또 이쪽으로 간다. 언제 또 갑자기 추워질지 모르지만요. 어, 지금은 마치 봄이 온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봄이 벌써 오면 안 되는데 겨울은 그래도 추워야 겨울 같죠. 우리 사랑이는 아주 신났어요. 여기는 눈이 안 와서 눈이 한 군데도 없답니다. 여기는 첫눈도 안 왔어요. 사람들이 첫눈 안 왔다 그러면 강릉인데 무슨 눈이 안 오냐고 그러시는데, 여기 대관령 위쪽으로는 영서지방은 눈이 자주 오고요. 대관령 아래쪽, 저쪽 영동지방은 눈이 귀하답니다. 근데 여기는 한번 왔다 하면 폭설이 와요. 폭설. 여기 이월, 심지어는 삼월, 뭐 삼월 말 이렇게 봄이 올라오고 그런데도 폭설이 오는 경우가 많답니다. 그래서 아직 첫눈을 아직 안 맞아봤어요. 첫눈을 보고 싶은데 아직 첫눈을 못, 못 봤답니다. 아휴, 우리 사랑이는 여기 데리고 오면 코를 짤짤 끌고 다녀야죠. 주둥이를 짤짤 끌고 다닌답니다. 음, 날씨 정말 좋아요. 와, 사랑, 사랑, 홍사랑, 엄마 간다. <laughs> 뛰어왔어. 뛰어왔어. 막 뛰어왔어. 우리 사랑이 막 뛰어왔어요. 응? 뭘 한참 볼까요? 우리 사랑이.
아, 더워. 걸으니까 와, 덥네요. 사랑 가자. 엄마 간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엄마 갈 거야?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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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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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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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뒷발질, 아이고, 뒷발질. 사랑아, 뒷발질 하다가 너 발톱 다 닳겠다, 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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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아, 덥다. 사랑이, 엄마 더워요. 사랑아, 엄마 더워요. 엄마 더워요. 아, 지금 한 기온이 음, 한 육, 칠 도 나오는데 제 생각에 한 십 도는 될 것 같아요. 저런 들판에 저기 아주머니가 나무를 캐는데 아마 냉이 캐는 것 같아요. 저런 들판에 음, 쑥이 금방 쏙쏙 올라올 것 같은 그런 따스함이 있습니다. 올 봄은 더 빨리 올라나? 아, 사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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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잘 오네, 아이고 잘 오네 우리 사랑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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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잘 오네. 사랑아 좋아. 우리 사랑이 아빠 갈까? 아빠. 응? 사랑 더 놀 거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줄이고요. 사랑이랑 운동 한참 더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도 건강하세요. 은아의 정원이었습니다.